큰일이 있을 때는 뭐 사람이 도와주든 진짜 조상님이 도와주든 잘 헤쳐나가는 그런 분이세요. 기운 자체가 나를 우호적으로 생각하는 분들이 하나둘씩 많이 음의 양에서 자꾸 늘어나는 형국이다.
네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오늘 제가 요즘 가장 좀 시끄러운 분을 한번 가져와 봤어요.
네. 네.
이제 이재명 대표죠. 이제 이재명 대통령 후보이신데, 먼저 이분의 운기를 한번 읽어볼 건데, 사주를 드리기에 앞서서 이분의 사주가 정확하지 않다라는 말씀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네네. 네. 네.
그래서 우선 네이버에 나온 사주를 드리고 사주가 좀 정확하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선생님 정말로 그냥 신점을 한번 읽어주셨을 때 정말로 이분이 대선 날 대통령이 되실 수 있나 한번 여쭤볼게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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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먼저 사주부터 선생님 드릴게요.
네네.
네이버 프로필상으로는 1963년.
네. 자, 이분은 제가 이렇게
네네.
본데, 원래, 아주 좀 많이 힘들었어요.
음,
많이 힘들었고, 초년운은 정말 본인이 하나하나 발을 딛고 하나하나 노력해서 자수성가하는 그런 이제 사람이 분명한데, 그래도 내가 볼 때는 항상 위기가 닥치고 뭔가 큰일이 있을 때는 뭐가 뭐 사람이 도와주든 진짜 조상님이 도와주든 잘 이렇게 헤쳐나가는 그런 분이세요.
음. 아, 진짜요?
그런 분이시고, 그리고 늘 7.8기의 기운이 있고, 예, 항상 그래도 전두지휘하려는 그런 기질과 끈기와 열정을 가지고 있는 분이다.
네네. 네네. 음, 네네.
네. 그러다 보니까, 뭐, 우리가 작년부터 해서 좀 많이 시국이 시끄럽고 큰 일을 많이 치렀잖아요.
네네.
그래서 지금 이제 이렇게, 이분까지도 뭔가 이렇게 빨리 앞당겨지는 그런 이제 형국이 왔는데, 제가 볼 때는 그래도 사주가 분명하지 않아도 그분을 연상했을 때는 지금 기세가 많이 몰아가고 있고, 뭐, 그래도 뭐 반대파가 있고 다 누구나 나를 좋아하진 않잖아요.
네네. 네네. 그쵸.
누구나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면은 비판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다양하게 있는데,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는 제가 볼 때 기운으로 봤을 때는 이분이 많이 유리한 쪽으로 흘러간다.
지금 기운 자체가 네, 나를 우호적으로 생각하는 분들이 하나둘씩 많이 음의 양에서 자꾸 늘어나는 형국이다.
네네. 어,
예. 지금 그런 기운이 돌고 있네요. 이분을 봤을 때는.
알겠습니다. 근데 이런 말들도 있더라고요.
네.
반대, 이제 어떻게 보면 반대 세력인 이제 국민의힘에서 대통령 후보로 나온 김문수 대통령 후보가 또 있잖아요.
네. 음, 음, 음. 네.
그분이 조금 이 이재명 대통령 후보한테 위험이 될 수 있을까?
음.
어느 정도 조금 이길 가능성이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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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번 제가 그분 사주도 한번 드려볼 테니까 이분 것도 좀 동시에 봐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음. 네네네.
이분 같은 경우에는 1951년?
이분도, 제가 볼 때는 이분도 뭐 삼재는 들어왔지만 삼재가 들어왔다고 다 나쁘진 않아요.
네. 음,
나쁘지 않고 이분은 아주 좀 뭐랄까 이재명 후보님, 이분을 봤을 때는 그래도 굴곡이 많이 지고 아주 이렇게 오르막 내리막이 아주 롤러코스터처럼 아주 많이 이렇게 좀 그랬던 인생이라 하시면 이분은 그래도 서서히 아주 뭔가 이렇게 차분차분히 올라가고 아주 단단하게 이렇게 좀 야무지게 약간 옛날로 얘기하면 선비 같은 그런 느낌이 많이 들고, 그리고 아주 큰 요동으로 막 이렇게 인생에 막 그렇게 굴곡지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네네. 음, 네. 음, 네네. 음,
그리고 제가 볼 때는 이분 또한 지금 현재 기운 자체는 잘 타고 들어왔다.
네. 음,
잘 타고 들어왔으나 그래도 두 분으로 봤을 때 제가 볼 때는 그래도 지금 현재 이재명 후보님의 그 기운으로 봤을 때 김문수 이 후보님은 그래도 기운이 좀 두 분을 자 매칭해서 봤을 때 그래도 이재명 후보님이 조금 더 유리한 쪽으로 흘러간다.
네.
이분도 지금 많이 우호적인 지금 분위기가 많이 일어나고 나를 믿고 따르고 왜 상반되다 보니까 지금 많이 색깔이 다르잖아요.
네네. 네네.
색깔이 다르고 지금 이렇게 봤을 때도 사람들이 느끼기에, 국민들이 느끼기에도 많이 이분은 정말 스탠다드한 스타일이고 이분은 좀 마초 같은 스타일이고 좀 예를 들어 그런 느낌에 아주 상반되다 보니까 색깔은 또 분명하고 그렇긴 한데 운은 들어왔으나 그래도 두 분으로 봤을 때 제가 볼 때는 이 후보님이 조금 더 강세하게 끝으로 갈 때는 가지 않을까 하는 조심스럽게 그런 말이 나오네요.
네. 음, 음, 네. 어, 어, 음.
제가 볼 때는.
선생님 좀 신점으로 보셨을 때 그러면은 이제 대선 날에 대통령에 더 가까운 사람은 이재명 대통령 후보가 되겠네요.
네.
네, 제가 볼 때는 그렇게 보여지네요.
아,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이 촬영 날로 이제 5월 11일, 이제 한 달도 남지 않았어요, 대선이.
네네. 그렇죠. 네.
근데 이 대선 전에 이재명 대통령 후보한테 조금 고난이나 이런 게 찾아올 수도 있을까요?
고난은 찾아올 수 있지만 제가 볼 때는 뭐 물론 지금 뭐 법적인 문제도 있고 좀 그런 문제가 들어와 있잖아요.
네네.
관재가 껴서 들어와 있지만 그것 또한 제가 볼 때는 한 번은 짚고는 넘어갈 것 같아요.
음,
그렇지만 약간 뭐랄까 우호적으로 조금 더 지금 현 입장에서는 원래 이게 대선 전에 일어나야 될 부분도 지금 이게 자꾸 이상한 흐름이 자꾸 뒤로 연장이 되던가 아니면 뭐 진짜 형량이 감액되든가 감량이 되든가 약간 이런 식으로 자기 본인한테는 자꾸 유리한 쪽으로 흘러가는 그런 입장에 들어와 있는 것 같다.
네네. 네네. 음, 네. 어, 네네. 좀 하늘이 그러면 어떻게 보면은 도움을 내려준 거네요.
네. 예.
아,
약간 그래도 하늘의 기운, 천운이 약간 들어와서 지금 본인이 지금 생각하고 마음먹고 뜻먹은 대로 이게 그렇게 자꾸 흘러가는 형국이에요.
네. 네.
남들이 볼 때는 좀 이제 반대파 세력에서는 아, 왜 저럴까?
음, 네네.
저건 뭐가 있는 거 아닐까?
음,
뭐라도 약간, 응? 좀 뭔가를 했나? 의식을 했나?
네.
약간 우리 쪽에 약간 그런 거를 했나? 할 정도로 뭔가, 아, 저거는 뭐가 있다. 할 정도로 그런 기운이 자꾸만 좋은 쪽으로 유리한 쪽으로 흘러가는 입장이다.
아,
네. 그것 또한 자기 본인의 복 아니면 뭐겠나.
음,
저는 그렇게 보여지네요.
네.
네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도 좀 어떻게 보면 민감한 주제였죠.
민감한 주제죠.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은 말씀 이제 용기 내주셔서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선생님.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